제가 포기의 날로 정하겠습니다. 오늘은 다 포기하는 날이야. 내일 시험인데 포기해도 되나요? 포기하세요. 시험 두 개인데 포기하세요? 포기하세요. 배추 한 포기해도 되나요? 포기하세요.
Hey.
아, 아, 아. 나 좀 쉴 건데? 여러분이 월드컵 하면 안 돼요? 제가 볼게요. 여러분이 월드컵에서 동영상 찍어서 카페에 올려주시면 안 돼요? 저 볼게요. 저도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하는 월드컵 저도 보면 안, 되, 안 되나요? 아니 그냥 동영상으로 찍으면 되잖아요. 어때요? 저도 저도 그걸 볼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요, 유씨씨 스타죠. 유씨씨 스타. 아, 유씨씨 뭔지 모르다고? 유씨씨가 근데 뜻이 뭐야? 무슨 약자야? User Created Content? 오, 유씨씨, 유튜브도 유씨씨네요. 맞잖아요. 저 유씨씨 스타라고요? 스타까진 아니지 않을까? S 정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스타까진 모르겠는데. T A R T A R은 어디서 어디서 얻을 수 있죠? 아, 리듬스타 했죠. 나 아니 근데 요즘 그거 그거 없나? 그 오투잼 이런 리듬 게임은 왜 없어요? 아, 얼불춤 같은 거 말고. 이때 나, 나만 모르는 거였네. 그래요? 이번에 뭐 그거 나온다며요. 뭐였지? 제이의 세계? 제이의 나라? 그거 약간 뭔가 귀엽던데? 그림이 완전 하울이에요. 넷마블 한번 들어가 볼까?
니노쿠니라는 게임이 있었고, 그걸 넷마블에서 제이의 나라로 모바일로 가져왔어요.
니노쿤이라는 게임이 있었고 그걸 넷마블에서 제이의 나라로 모바일로 가져왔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이의 나라가 니노쿤이라는 얘기예요? 아, 모바일 게임이야? 네임마블, 넷마블이 모바일을 해? 넷마블은 피씨 게임 아니야? 몰라. 넷마블 한번 투어를 해볼까? 리클럽 엠스타는 뭐야? 아, 이게 뭐야? 나 혼자 볼래. 모바일 게임이 많네. 가로 세로? 사람이 있나 근데? 아, 넷마블 또 로그인해야 돼? 아씨, 기억 안 나는데. 아이디 좀 찾아볼게요. 넷마블 걸 꼭 해야 되냐고요? 그건 맞는 말이야. 근데 그거 맞는 말이야. 이걸 꼭 해야 할까? 진짜 내가 이걸 꼭 해야 할까? 오! 두 번 만에 맞았다. 아, 또 다운받아야 돼? 아, 진짜. 그냥 안 할래요. <laughs> 오늘은 포기의 날이야. 다 포기하는 날. 여러분, 사람이 다 포기를 하는 날도 있어야죠. 우리나라는 너무 다 성공과 성공에 너무 집착해. 포기하는 날도 있어야죠. 오늘 제가 포기의 날로 정하겠습니다. 오늘은 다 포기하는 날이야. 내일 시험인데 포기해도 되나요? 포기하세요. 포기도 할 줄 알아야지. 시험 두 개인데 포기하세요? 포기하세요. 배추 한 포기해도 되나요? 포기하세요. 책임은? 책임도 포기해. 책임져 주냐고요? 책임도 포기해. 나 책임도 포기할래. 내일 학원 가야 되는데 포기해도 되나요? 포기하세요. 포기를 포기하면 어떻게 하나요? 포기 포기니까 포포기기겠죠? 아니면 포포니까 팔기겠죠? 팔기?
다이어트 포기해도 될까요? 포기하세요. 부모님 생신이신데 챙겨드리기 포기할까요? 그건 안 돼요. 임세모 노래 듣는 거 포기해야 되나요? 그런 생각을 포기하세요. 그런 생각 포기. 포기하는 걸 포기. 그래, 사람이 좀 포기를 할 줄도 알아야지. 안 그래요? 너무 목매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 포, 포기하면 어때? 포기 포기 포기해도 되나요? 그럼 사사, 사삼이니까 십이 기. 칠 점 포기. 우와, 일곱 번 넘어져도 모두 포기. 오늘의 사자성어 칠 점 포기. 멋있네요. 트수들 뇌절 대답해주는 거 포기하실 건가요? 포기! 기타 꺼내서 작곡하죠? 작곡 포기! 포기는 성공의 어머니인가요? 몰라, 포기! 대답 포기! 방송 포기? 포기! 방종 포기? 안 포기! <laughs> 아, 지금 그거 왔어. 게슈탈트. 게슈탈트 붕괴 현상 왔어. 포기가 왜 포기야, 근데? 이름이 너무 귀엽다. 외국 강아지 이름 같아. 아, 포키라고 쳐버렸네. 던질 포에 그만둘 길에. 그만두고 던져버리는 거야. 아, 던질까 말까네, 진짜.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포기, 포기, 포기. 포, 포, 포.
임세모 사월 이십일일 선택적 포기의 날로 임명합니다.
포기. 오늘 포기해. 근데 오늘 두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포기할 일 있으면 빨리 포기하세요. 시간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없고요. 간을 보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 잘 빼는 것도 용기예요.
그래, 맞아.
꼭 막 아 견적 봐서 미치세요. 이상입니다.
그래. 견적 봤는데 아, 안 되겠어. 포기.
사월 이십일은 장애인의 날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자, 게임을 뭘 해볼까? 어, 아까 넷마블 그거를 뭐 해볼까? 넷마블, 넷마블은 좀 그렇고, 음. 한 게임을 또 한번 볼까요, 여러분? 넷마블도 봤으니까 한 게임을 또 한번 봐볼까요? 자, 한 게임 한번 보겠습니다. 음, 한 게임.
자자 편집점입니다.
아, 네네네. 넷마블 방금 봤으니까, 여러분. 끝투가 뭐야? 끝투? 어, 뭐야, 귀여워! 아, 끝말잇기야? 해볼게요. 알았어요. 두 명밖에 없는데요? 하는 사람이? <laughs> 아니, 하는 사람이 두 명밖에 없는데? 아니, 고인물이 많은 게 아니라 사람이 두 명밖에 없다니까요? 그, 아, 여러분이랑 끝말잇기. 자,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음료수! 빨리 해! 음료수! 수박! 박수! 수문장! 장수! 수리! 리수! 수렵군! 재밌었죠? <laughs> 아, 재미 진짜 하나도 없네.
오늘 많이 힘든가요? 네. <laughs> 이건 뭐야? 그랜드 트래프 데 그랜드 데프트 아 오토 V는 뭐예요? 아, 지티에이네? 테트리, 그니까 나 테트리스 하고 싶어. 테트리스 왜 없어졌고 난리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테트리스, 제일, 제일 좋아하는 게임 일 위가 테트리스 사천성이었는데. 나 근데 지뢰, 지뢰찾기 진짜 못해. 내가 진짜 못하는 게임? 지뢰찾기랑 오목. 나 오목 진짜 못해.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금방 또 돌아올게요. 바이바이.